안녕하세요. 오늘도 종이접기 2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밤에 하면 핵폭탄 터진 거야 라고 하면 불이 다 켜지는 종이폭탄을 오늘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고 펼쳐서 반대쪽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여기서 이런 모양이 되는데 여기랑 여기에 손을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구멍이 생기죠? 그럼 그대로 살살 내려주세요. 그럼 됐죠? 그럼 여기서 이걸 넘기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또 여기 넘기고 넘기고 또 여기를 접어주세요. 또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끝입니다.
네.
자, 간다. 하나, 둘, 셋.
<laughs> 최고, 최고. <laughs>